그러면 사업시행 인가를 받은 후에 조합에서는 뭘 해야 되는지 한번 볼까요? 사업시행 인가란 가학적으로는 수익적 행정처분이라고 얘기하죠. 그 이유는 현재 우리 동네 재산이 이만해요. 그런데 이제 아파트 건립을 하게 되면 이렇게 높은 재산이 만들어지겠죠. 이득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수익이 발생되는 행정처분이라 해서 수익적 행정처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득이 발생되는 것만큼 사회를 위해서 좀 내놓으세요 라고 해서 조건을 붙여 이걸 부관이라고 얘기해요. 이제 이 부관도 한번 살펴볼게요. 그런데 사업시행 인가가 되고 나면 여러분들은 착공할 권한이 생기고 토지 수용 권한이 생기면서 여러분들 집에 대한 평가할 자격이 생겨요. 그래서 여러분들 집 평가했습니다. 그래서 평가한 거예요. 근데 사업시행 인가라는 것은 종이 몇 장으로 되는 건 아니죠. 사람에 대한 계획, 환경에 대한 계획, 건축에 대한 계획을 수립을 해서 사업시행 인가를 우리가 수립을 하게 됐고, 우리 동네 정도의 아파트 단지를 만들기 위해서는 약 3,500페이지 정도 되는 책을 한 권 만들어야 되고, 여기에 부수적으로 따라가는 부속 도서관 1.5톤 트럭 하나는 돼요. 이렇게 해서 우리 사업시행 인가 냈어요. 그리고 그 관련해서 업무를 진행을 할 때 조합에서는 사업시행 인가를 받고 나면 도시위주환경정비법에 정해진 바에 따라 여러분들에게는 분양 신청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되고, 여러분 집에 대한 감정평가를 해야 되며 시공사 본계약 체결 준비를 해야 돼요. 이제 이런 것들이 완성이 다 되면 관리처분계획 준비를 하는 겁니다. 법이 그렇게 절차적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조합장이 잘나서 한 것이 아니고 도시위주환경정비법에 사업시행 인가를 받고 나면 여러분들 감정평가하고 여러분들 분양신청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하라. 그래서 그 조치 취한 거예요. 우리는 이제 남은 건 뭐예요? 시공건설사의 계약서를 완성을 시켜야 돼요. 그런데 왜 시공건설사 계약서가 그렇게 중요하냐? 사업을 다 완성하고 나서 전체 사업비를 들여다봤더니 70%가 공사비예요. 그리고 30%가 기타 사업비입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자는 사업이 시작할 때부터 청산할 때까지 여러분 옆에서 행정적인 업무합니다. 용역비 총 사업비 0.4예요. 여러분들 집 잘 짓기 위해서 설계했던 설계사들 전체 사업비 0.4입니다. 감리단들 했던 행위 전체 사업비 0.9예요. 조경 2%입니다. 토목 6%예요. 이렇게 다 나눠져서 30%가 나누어져서 여러분 집이 지어져요. 그럼 여기서 주안해야 할 건 뭡니까? 공사비예요. 공사비. 근데 안타까운 건 우리 집을 질 때 여러분이 질 좋은 집을 짓고 저렴한 집을 지으려면 사실상 공사비를 건드려야죠. 공사비는 일도 건들지도 못하면서 쓸데없는 것 가지고 계속 조합을 혼란을 줘요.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죠.
먼저 정비 기반시설입니다. 이 정비 기반시설은 준공인가의 조건이에요. 여러분 아시는 분 아실 수 있어요. 동대문구에 가보시면 이 정비 기반시설 설치를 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준공인가를 안 떨어뜨렸습니다. 그래서 사용 승인만 내줬어요. 그러면 준공이 떨어져야 등기부에 등재가 돼요. 그래서 9년 동안 등기부 없이 살았어요, 이 사람들이. 등기부 없이. 그러다 결국은 조합원들이 돈을 내서 정비 기반시설 설치를 한 후 준공 떨어뜨리고 이전고시 받은 거예요. 그만큼 이 정비 기반시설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정비 기반시설은 국가적인 목적으로 확충을 하고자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정비계획 수립할 때 한번 나왔다가 사업시행 인가시 조건을 부여한 다음에 착공을 하게 되면 집을 다 지어서 검사를 맡으라고 해요. 그러면 준공검사 나온 공무원들은 정비 기반시설이 됐는지부터 먼저 다 살펴봐요. 갑니다는 집 짓는 거 보고. 그래서 우리 정비 기반시설을 반드시 설치를 해야만 합니다. 또 국공이지 한번 볼까요? 근데 지금 우리 동네에 와서 이야기하는 사람 뭐라고 얘기해요? 이 정비 기반시설 국가에서도 해도 되는 것을 왜 우리 조합에서 발주했냐요? 내가 그 사람한테 묻고 싶어요. 그럼 이 정비 기반시설을 조합에서 짓지 않고 준공인가가 떨어지는지 그렇게 할 자신 있는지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그런 조합 대한민국에 하나도 없어요. 도시민주환경정비법에 사업자가 정비 기반시설에 대한 책임을 묻도록 되어 있고 인가 조건으로 정비 기반시설을 만들어내요. 어떻게 그걸 피해갑니까? 그런데 마치 조합에서 하지 않아도 될 용역을 발주해서 조합원 여러분께 피해를 끼쳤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사실 이 정비 기반시설 지어놓으면 여러분들이 다 쓰는 겁니다. 아파트 단지 주변으로 도로 있는 거 여러분이 쓸 도로 아닌가요? 아파트 단지에 있는 공원, 여러분 공원이에요. 다만 그 시설 관리를 관에서 한다는 거예요. 국공유지에 대해서 마찬가지입니다. 국공유지는 국가 땅, 도 땅, 시 땅, 구 땅, 동 땅, 관리청 땅 이런 땅을 전부 다 국공유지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데 국공유지를 더 자세히 살펴보면 개인이 눌러앉아 있는 땅이 있고 개인이 눌러앉지 않고 사용하는 땅이 있어요. 그러면 개인이 눌러앉은 땅은 그 땅 내가 사고 싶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한테 우선권을 줘요. 근데 나 그 땅 내가 능력이 안 돼서 못 사요. 그러면 조합원 사업비로 사야 돼요. 그러면 그 외의 땅에 대해서는 무상으로 받는 땅이 있고 유상으로 받는 땅이 있어요. 근데 요즘 지방자치단체들이 구청장들을 요새 사장님이라고 부르는 걸 보고 좀 깜짝 놀랐어요. 나는 어디 구청장님하고 면담이 있어서 오는 걸로 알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사장님 들어오십니다. 그래서 나는 협력업체가 오는 줄 알았더니 구청장이에요. 그래서 왜 사장이라고 그래? 또 요즘 지방자치단체장들이 다들 경제 자립을 해야 돼서 돈벌이를 많이 해야 돼서 다 사장이라고 해. 저도 좀 깜짝 놀랐어요.
요즘 지방자치가 되면서 모든 지방자치단체장들이 경제 자립을 위해서 애를 씁니다. 이러다 보니 국공유지 가격이 점점 올라가고 있어요. 우리 입장으로는 안타까운 일이죠. 우리 고향도 예외는 아닙니다. 자, 이런 것이 현실로 다가와 있다는 것. 자, 그러면 이 국공유지 관련해서 무상으로 받는 땅이 있고 유상으로 받는 땅이 있는데 짜투리 땅, 잡종지 뭐 이런 것이 있으면 우리는 좀 그 돈을 안 주고 사오면 더 좋지 않겠어요? 근데 가만 놔두면 국가 땅으로 되어 있는 것을 다 돈 주고 사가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런 땅에 대한 지목을 다 살펴보고 또 조금이라도 돈을 절약하기 위해서 국공유지 양수도 업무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주장하는 사람은 뭐라고 얘기해요? 국가에서 할 일인데 왜 이걸 누가 가서 용역을 하냐는 거죠. 우는 애 젖을 주고 짖는 개를 돌아봅니다. 우리는 울고 있고 지금 왕왕 짖으면서 우리가 좀 돈 좀 덜 쓰려고 해요. 그러면 용역비 같은 경우에는 통상 무상으로 많이 받아온 것 중에서 얼마를 용역비로 줘요. 우리 지금 여러분들에게 호주머니에서 돈을 걷어서 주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면 무상으로 많이 받아올수록 좋죠. 이거 하지 말재요. 국가에서 정해진 대로 돈을 다 주래요. 이런 엉터리 같은 사업이 어디 있어요? 그런데 국공유지에 대해서 저는 조금이 아니라 지금 많은 불만이 좀 있어요. 지금 이제 통상 재개발 지역에는 사유지 땅이 83%, 국공유지가 17%입니다. 그런데 이걸 도시계획 수립을 해보면 아파트 건립은 70%로 하고 정비 기반시설은 30%를 만들어라고 해요. 13%가 늘어났어요. 이게 우리 순부담률이에요. 사실은 좀 국가가 재정적으로 좀 부자가 되어서 이것도 헌법에 규정되어 있는 경제 조항에 따라 정상적인 배상을 하고 그리고 우리 땅 가져가야죠. 사업시행이 조건이라고 13% 땅 가져가고 너네 용적률 조회수가 달라고 하지 마. 이건 옳지 않아요. 이런 행위를 하다 보니 대기업에서 중소기업으로 일거리를 좀 주면 뒤로 좀 배팅하라고 그러죠. 이거 아주 갑질하는 문화가 만들어진 거예요. 국가부터 이러니 기업들도 똑같습니다. 국가의 도덕성이 회복되기를 정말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 지역도 행정청의 결정에 따라서 국공유지 유상양도가 정해졌습니다. 그러면 우리 조합 입장에서는 무상양도 토지를 더 확보를 해야 돼요. 이거 우리 해야 될 일이에요. 그래야지 토지는 확보하고 돈은 적어질 거 아닙니까?
그런데 사실상 실질적으로 업무를 진행을 해보면 조합 설립 당시의 금액과 사업 시행인가를 받았을 때 금액이 바뀝니다. 그리고 실제 업무를 해보면 또 늘어나요. 좀 분합니다. 예를 들어서 도로 설치 규정이 있다고 가정을 하면 도로를 개설을 하면서 자꾸 뭐가 생겨요. 예를 들어 언덕 졌으니 비탈면에 미끄럼 방지턱도 만들고 가드레일도 설치하고 가로등도 좀 더 만들고 가로수도 더 심어야 됩니다. 이런 조건을 자꾸 부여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작업을 해보면 비용이 자꾸 늘어나는 것이 조합의 현실이에요. 근데 이것들을 우리가 얼마나 협상력을 가지고서 일을 할 것이냐. 그래서 우리가 많은 노력을 해야 될 부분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런 행위 자체가 관에서 우리 조합에게 부여된 업무를 진행을 하고 어떻게든 비용을 절약하기 위해서 행위하는 것에 대해서 쓸데없는 용역발주를 했다? 그런 쓸데없는 얘기는 제발 안 했으면 좋겠어요. 또 제가 여러분들 조합에 와서 혼란을 줬던 이런 이분, 이 사람에 대해서 이 설명회를 300회도 넘어요, 지금. 우리만 이러는 게 아니고 전국적으로 돌아다니면서 이 말썽을 피워요. 그래서 조합에 아주 혼란을 겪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우리가 당했네요. 그때는 늦어요. 여러분들이 바로 보세요. 다음에 세입자 조사 업무입니다. 이 세입자 조사 업무 관련해서도 이제 가짜 세입자를 찾아야 되는데 이걸 왜 하냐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동사무소에 가면 다 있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한번 볼까요? 재개발 사업장에는 10,000평의 소유자가 300명, 세입자가 600명이에요. 이게 평균이에요. 그럼 우리가 지금 대강 몇 평이죠? 3만 평이 좀 넘어요. 이렇게 계산해보면 얼추 맞아요. 그런데 우리 동네에는 지금 가짜 세입자가 많습니다. 이 사람 내보내야 돼요. 또 이렇게 재개발 사업이 되면 이 꾼들이 세입자를 가정해서 우르르 몰려 들어와서 앉아요. 그런데 도시민주환경정비법에서는 세입자 대책이 최대 1,600만 원을 지불하도록 돼 있어요. 이 돈 먹고 떨어지겠다. 여기에 동조하자는 겁니까? 그래서 우리 하는 거예요. 세입자 조사를. 그래서 실제 임장도 하고 실제 살고 있는지도 보는 겁니다. 또 예를 들어 강남에 5층짜리 빌딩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우리 동네에서 세 들어서 살고 있어요. 이 사람 세입자예요? 세입자 아니잖아요. 그 사람 부자예요. 우리가 세입자 대책비 줄 필요가 없는 사람이에요. 이거 우리 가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일일이 다 체크하는 겁니다. 일일이.
이 업무를 했는데 그래서 비용을 줄이고자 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조합원 수가 500명일 경우 우리가 지금 1371명으로 알고 있어요. 비슷해요. 조합원 500명의 경우에 세입자 대책 비용으로 원금과 이자가 70억 정도 나가요. 제가 매년 관리처분 총회를 60건 정도 진행을 하는데 이게 근 30년이 지나면서 데이터베이스를 좀 만들어 봤어요. 그 정도 돈이 나와요. 우리 돈 이거 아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 돈 절약하고자 행위하는 거예요. 근데 그걸 왜 안 해요? 돈 막 펑펑 쓸까요? 옳지 않습니다. 이제 감정평가에 대해서 볼까요? 우리는 사업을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고지되는 가격은 거의 모든 가격이 감정평가에 의해서 진행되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거의 정답이에요. 우리는 정비구역 결정이 됐을 때 우리 동네 아파트 얼마 할 것이다. 발 빠른 사람의 주판을 한번 숨겨봤죠. 그리고 또한 탁상감정을 통해서 개략적인 분담금 만들었습니다. 그 후 사업시행 인가를 받기 위해서 국공이지 평가했습니다. 우리도 했어요. 사업시행 인가 받고 여러분들 평가했습니다. 그리고 관리처분 수립을 앞두고 우리가 지어서 팔 집에 대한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면 분양 신청을 하지 않은 사람을 내보내야 돼요. 그래서 현금 청산 대상에 대한 평가를 하고 맨 마지막에 우리가 세금을 좀 절약할 목적으로 마지막 평가를 진행하게 되죠. 근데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는 것은 내 집 평가에서 여기에 초점을 맞추고 일반 분양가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정평가는 부동산 가격 고시 및 감정평가에 관한 법률 규정에 따라서 평가를 합니다. 누가? 감정평가업자가. 어떻게? 관청에서 내려보는 감정평가업자가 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우리 동네 정도 되면 한 9개 정도가 표준지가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국토부에서 정해놨어요. 여기를 기점으로 해서 평가를 하는 거예요. 거기를 기점으로 해서. 그리고 평가를 하는 그 목적이 또 있죠. 감정평가를 하는 목적이. 감정평가를 하는 종전자산 평가를 하는 목적은 여러분 간의 공정한 분배를 해드리기 위한 목적으로 평가를 하는 겁니다. 예컨대 우리 동네의 재산이 이만한데 새로 건축행위를 해서 집을 지어서 재산이 커졌어요. 이만큼 이득이 발생이 됐죠. 이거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죠? 여러분에게 다 나눠드리라고 했습니다. 자, 어떻게 나눠드릴까요? 키 큰 순서로? 아니면 몸무게 순서로? 또는 뭐 예쁜 순서로? 그럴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조합에 1371명의 감정평가를 해서 가장 가격이 많은 것부터 순서를 정하고 여기서 발생된 이득의 비율로 이득금을 나눠드리기 위해서 평가한 거예요. 가격이 아니고 가치입니다. 그리고 평가 금액은 향후 이주비 지급 기준, 분담금 분배의 기준, 이득 분배의 기준이에요.
근데 마치 이것이 가격처럼 얘기해요. 이런 재개발 사업에 대한 ABCD를 모르고 함부로 얘기하니까 이런 사태가 발생되는 겁니다. 또 가격에는 여러 종류가 있죠. 예를 들어 강남역 뉴욕제과 뒤편 한 평에 5억, 이거 호가예요. 근데 시세가는 그 동네에 얼마에 팔린다더라, 이게 시세가죠. 그리고 우리가 실질적으로 매매를 하는 가격이고 부동산에 도장 찍는 겁니다. 그리고 감정평가죠. 근데 이 감정평가는 목적 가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사업하시는 분 금방 이해하실 거예요. 내가 예를 들어서 나이키 매장을 운영을 합니다. 그러면 본사에서 내 집 평가해요. 그리고 나서 그 평가 금액에 맞춰서 물건을 밀어주기 시작해요. 그러면 후원금, 장려금, 원금 해서 가격 평가가 아주 높고 물건도 엄청나게 많이 밀어줘요. 그런데 똑같은 내 집을 은행에 가서 평가를 하면 짜드리게 줘요. 왜? 빚 못 갚을까 봐. 그래서 가격이 아주 낮아요. 그럼 이처럼 감정평가를 하는 것은 목적 가격이라고 하고, 도시민주화환경정비법에서 감정평가를 하는 것은 현재 여기 살고 있는 모든 분들이 재입주하는 것이 목표예요. 그래서 이명박 정부 시절부터 전체 조합원이 재입주할 것을 목적으로 하고, 그리고 현실 가격에 준용하여 평가하라. 이때부터 진행되고 있어요. 그러면 대한민국에 지금 존재하는 아파트, 이 평가가 다 만족해서 다 입주한 거예요. 우리도 똑같습니다. 재평가는 불가합니다. 전체 조합이 100% 동의하면 재평가를 한다고는 돼 있어도 사례가 없어요. 이유, 국공유지 소유자인 국가에서 해주지 않아요. 부동산은 일물일권이에요. 일물일권이고 가격은 하나예요. 그래서 재평가된 사례는 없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경우 있죠. 국공유지는 3년마다 재평가를 해요. 국공유지는. 그래서 가격이 올라가면 그 올라간 가격을 줘야 돼요. 이것은 지금 지방자치단체장들이 다들 돈 만들기에 바빠서 그래요, 지금. 그래서 국공유지는 3년 단위로 재평가합니다. 그럼 우리가 지금 국공유지에 대한 업무 진행을 하고 돈을 줘야 되는데 관리처분 인가 결정 고시가 된 다음에 우리가 은행을 선정할 수 있는 권한이 생겨요. 이때 돈 빌려서 국공유지를 바로 사버려야 매듭이 지어져요. 근데 만일에 3년 안에도 이 상태에 있다면 3년 후 재평가에서 가격이 또 올라가요. 한 17% 올라갈 겁니다. 우리 빨리 해야 돼요, 지금. 바쁩니다. 이렇게 조합에서는 분양 신청과 종전자산 평가를 마치면 이제 분양 설계를 해서 관리처분 총회를 하게 되죠. 그래서 사업시행 인가라는 것은 건축 면적을 확정한다는 것. 사업시행 인가 받고라면 도시민주화환경정비법에 따라서 업무를 진행을 했다는 것. 또 감정평가는 부동산 가격 공시 및 감정평가는 법률 규정에 따라서 감정평가업자들이 평가를 해서 현재 이루고 있습니다.